네, 선생님 이제 두 번째 야식 요리 뭐가 될까요?
네. 두 번째 야식 요리는 또 이렇게 뭔가 후루룩 후루룩 먹을 수 있는 손쉬운 국수라든지 또 그런 우동류 밤을 많이 땡기잖아요.
네.
좀 이렇게 뜨끈하게 먹고 또 요새같이 이제 조금 일교차가 심하고 그럴 때는 좀 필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국수인데 육수를 금방 이렇게 만들어서 미리 넣지 않으면 또 육수 만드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또 쉽게 치킨 브로스 시판을 이용해서 쓰시면 약간 쌀국수의 느낌도 나면서 그런 또 금방 먹을 수 있는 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렇죠. 라면 먹으면 뭔가 좀 헤비하잖아요.
<laughs> 헤비하죠.
좀 맵고 이래서 밤에 먹기는 후회해요.
먹을 땐 맛있는데 5분 만에 후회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부어 있으니까 라면보다는 이렇게 좀 이렇게 재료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가벼운 그런 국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맞아요. 네. 네.
우선 우리가 국물 육수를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요.
네.
자, 냄비를 놓으시고 제가 지금 참기름을 조금 두르겠습니다. 조금만 두르시고요. 오늘은 약간 쌀국수, 중국 그런 맛도 내기 위해서 좀 이렇게 생강과 마늘을 좀 볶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볶으면 향이 우러나요. 금방. 그래서 보통은 한식으로 저희가 국수를 드실 때는 멸치라든지 다시마를 넣고 육수를 하는데 오늘 조금 간편하면서도 조금 시원한 맛을 줄 수 있도록, 그래서 생강하고 마늘이 볶아지면 좀 이렇게 향긋한 냄새가 나거든요.
그죠?
그러면 그죠? 벌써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저희는 시판 치킨 브로스, 치킨 육수를 넣으시고, 정 없으면 물을 넣으셔도 좋겠지만 치킨 브로스 같은 건 이렇게 좀 상비해 두시면은 잘 쓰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한 소끔 끓이시면 돼요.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끓여서 끄면은 안에다 이제 고명이랄까, 우리가 이 안에 보통은 국수를 하면 고명을 얹잖아요. 근데 오늘은 국물에 넣고 수프를 해서 그냥 부어 먹는 식으로 간편하게 해보려고 하는데, 이것도 재료는 여러 가지 냉장고에 있는 거 쓰시면 될 것 같지만, 이제 표고버섯, 양파, 그리고 파, 그리고 미역을 넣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미역을 잘게 커트 미역이라 해서 불릴 필요가 없이 바로 국물에 넣으면 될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그 미소숲에 넣는, 네.
네, 맞아요. 그런 걸 쓰시면은 간편하게. 만약에 국수가 없다. 또 국수가 없어. 냉동실에 찾아봤더니 예전에 구정 때 먹고 만두 만들어 먹고 남은 만두피가 있더라면, 이런 만두피 우리 저번에도 한번 했지만, 네, 예.
네. 아침에 먹는 요리편에 소개드렸었는데요.
네, 국수처럼 만두피를 이렇게 그냥 써서서 마지막에 한 번만 후루룩 끓여주시면 또 그것도 별미예요. 부드럽게 넘어가니까.
네, 그때 진짜 이렇게 수저로 후루룩 후루룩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침뿐만 아니라 저녁에 먹어도 네, 그 출출함을 좀 해소시켜주고 또 그 다음 날에도 상쾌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가볍고. 네. 그럼요. 그래서 야식 메뉴 사실 좀 땡기는 거는 헤비한 거지만 그런 거보다는 조금 가볍게 드셔야지 그 다음날 무리가 없고, 아, 어젯밤 먹지 말 걸 하는 후회를 안 하실 것 같아요.
후회가 없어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진짜 야식 먹다가 정말 1분도 안 지나서 좀 배가 좀 채워졌다 이러면 급 후회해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좀.
그리고 너무 무거운 거를 밤에 먹게 되면 잠이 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잠들기도 편안하고 속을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는 음식들로 저녁에 출출할 때 드셔보시란 뜻에서 오늘 또 국수를 준비했는데요. 자, 이렇게 육수가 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넣어볼게요. 양파채도 좀 넣으시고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 아무거나 좋아요. 그리고 파는 마지막에 넣기 위해서 제가 좀 남겨놓을게요.
네.
자, 이렇게 끓으면, 자, 이렇게 끓을 때 저희가 좀 간을 맞춰야겠죠. 그래서 자, 약간의 그런 쌀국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는 피시 소스 좀 넣을 거고요. 또 간장도 약간 빛깔을 내주기 위해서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벌써 숲 냄새가 나죠. 그리고 후추를 약간만 보시고요. 자, 벌써 이렇게 금방 끓어올라요.
네.
또 마지막에 이렇게 계란을 한 개 정도를 이렇게 가볍게 푸셔서 넣어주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죠.
음. 네, 이제 면만 들어가면 되겠네요.
예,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면이 없어도 이 국물 자체로 계란만 풀어서도 숲같이 잘 먹어요. 그러면 좀 부드럽고 속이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넣고 계란을 보통 주라를 튼다 그러죠. 이렇게 가볍게 넣고 바로 불을 끄면 이 여열로 익어서 부드럽게 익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참기름을 조금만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자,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저희가 이제 면을 삶아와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면을 보잖아요.
네,
이런 국수 면 하면 그냥 이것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비빔국수에 드셔도 되고 그렇지만 정말 국수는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면을 삶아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국물이 맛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소면을 쫄깃하게 삶겨서 물기 빼시고, 자, 면을 먼저 그릇에 담으세요. 이렇게 담으시고 국물을 소복하게 얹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고명을 따로 하지 않으셔도 너무 쉽게
음. 그러니까요. 뭐 11시, 10시, 11시에 누가 고명을 이렇게 <laughs> 썰고 이게
호박 볶고 하시다가 날이 셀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간단하게 누구 보여주려고 요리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예, 맞아요.
야식은 솔직히.
자, 이렇게 닫고요. 자, 위에 이렇게 우리가 깨라든지 이거는 파래가루하고 이렇게 섞어놔서 고명으로 이렇게 좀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금방 또 한 그릇이 완성이 됐네요.
네.
<laughs> 네, 예.
두 번째 야식 요리도 완성됐습니다.